그래서 전류에 의한 자기장을 볼 건데, 전기가 흐르는 전선은 자석이랑 비슷해. 자기장을 만들거든. 그래서 요 나침반을 얘가 움직여. 나침반을 얘가 움직이게 할 거고요. 그래서 필요한 준비물은 간단해. 그래서 건전지랑 전선만 있으면 돼요. 그래서 건전지는 좀 센 거를 쓸 거야. 그래서 이렇게 얘 9V짜리거든. 9V 건전지가 보면 이렇게 육각형과 동그라미가 있죠. 요 끼우개, 전지 끼우개도 육각형과 동그라미 있어. 하면 육각형과 육각형은 안 들어가. 그래서 얘네가 육각형과 동그라미가 돼야, 넣으면요, 육각형과 동그라미가 딱 껴질 수 있어. 이렇게 9V 건전지를 이제 준비를 하고서, 그리고 요 전선이 있죠. 요 전선만 그냥 있으면 돼. 끝났어. 실험 준비는 이게 끝이고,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게 교과서에 배운 그 실험 그대로 할 거야. 아, 우린 프린트죠. 너네가 주먹을 쥐고서 이렇게 요 전선을 요 나침반과 일직선으로 한 다음에 길쭉하게 해줄까? 아, 이렇게 못하죠. 나침반은 계속 N극을 가리키니까. 그래서 이렇게 하면요, 요거를 이제 자, 좀 뒤로 갈까? 빨간 전선이 여기서 전류가 이렇게 가죠. 전류가 이렇게 가죠. 그럼 손 어떻게 해야 돼? 자기장 이렇게 만들어지죠. 그래서 자기장 이렇게 만들어지니까 이렇게 되니까 아래에 나침반이 있으면 나침반은 이쪽으로 날아가야 돼. 그래서 이거 뒷면에 on off 스위치를 해볼게요. 그러면 얘가 이쪽으로 나침반 방향에 가야 돼요. On, 왼쪽 가죠. Off, 원래대로 오고, on 하면 왼쪽으로 나침반 가고, off 하면 원래대로 오고요. 플러스 마이너스 바꿔. 바꿔. 그러면 이제 전류가 아래로 가. 그러면 다시 이렇게 오른손 법칙에 의해서 자기장 이렇게 생기거든. 그래서 아래쪽에 있는 애는 이번에는 이렇게 나침반이 이렇게 힘을 받아야 돼. 그래서 얘는 on 하면 여기로 이렇게 가야 돼요. On, 그쵸? Off, 원래대로. On, on, 그리고 off, 원래대로. 이렇게 되는 거고요. 이건 직선 전류했고, 이번에 원형 도선 해보자. 요 철사를, 구리 도선을 이제 쭉 말아. 주먹에, 여기다 말까? 여기 말아야 되겠다. 여기 원형이네. 여기다 말게요. 이거 대고, 생각보다 딱딱한데? 말면 원형 도선이 되는데, 자, 힘들었고. 문제. 이걸 못 빼네. 오케이. 뺐죠. 그래서 이렇게 원형 전선이 됐어. 얘 너무 펴지니까 한 번만 이게 이렇게 고정을 하면요. 그럭저럭 원형 전선 됐죠. 그래서 이게, 아, 잠깐만, 헷갈린다. 전류 방향을 알아야 돼서 이렇게 하고서 이렇게 하자. 이러면 이제 전류 방향 좀 보이죠? 전류가 이렇게 돌거든. 그래서 플러스 여기 마이너스 여기 하면 전류가 이렇게 돌아. 너네가 전류가 이렇게 펼쳐보면 보이죠? 이렇게 돌죠. 전류가 이렇게 도니까 손을 오른손 이렇게 감싸주면 자기장은 엄지손으로 왼쪽, 아래쪽. 그래서 전류가 이렇게 감싸지면 엄지손가락이 자기장이니까 이렇게 해서 자기장이 이쪽으로 돼야 돼. 그래서 요거를 이제 똑같이 이렇게 하면요. 이번에는 전류가 자기장 이렇게 돼서 이번에 나침반이 왼쪽으로 움직여야 되거든. 원형 도선을 이렇게 손으로 잡고 ON을 해볼게. 나침반이 여기로 가나 봐요. On. 약간 힘이 약하네. 얘를 안으로 넣자. 좋아, 안으로 넣자. 안으로 넣어서 보죠. Off 할게, off. 이제 좀 잘 보인다. 그래서 이렇게 손으로 좀 이렇게 잡고서 제대로 하면요. 그래서 이제 전류가 이렇게 가니까 엄지손가락 방향으로 이쪽으로 on 하면 움직이는 거 보면 돼요. On 그리고 off 하면 원래대로. 이번엔 그래서 이제 전선을 바꿔. 혼자선 쉽지 않구나. 이게 너무 풀리니까 이거 좀 꼬아야겠다. 전선을 이렇게 좀 마무리 좀 하세요. 이렇게 마무리 한 다음에 이제 보면요. 전류가 아까랑 비슷하게 전류가 어느 방향이었지? 전류가 또 이렇게 됐었고 플러스 마이너스 바꾸면 전류 넘어오는 방향을 너네가 봐야 돼. 전류 넘어오는 방향이 이렇게 넘어오는 것 같은데 전류가 이렇게 넘어오니까 이렇게 돼서 이번엔 이쪽으로 날아가는 거 보면 돼요. 그래서 이번엔 on 하면 여기로 날아가야 돼. On 저기로 날아갔죠?
Off 하면 다시 원위치. On 하면 다시 여기로 날아가야 돼. On. Off 하면 다시 원위치. 그래서 이거는 전선을 감을 때 너네가 전선에 어떻게 전선이 이제 어느 방향으로 가나를 너네가 눈으로 보고, 전류 방향을 너네가 이제 아, 전류 방향 계산한 다음에 자기장이 어떻게 생겨야 된다 라는 걸 너네가 하고서 실험을 제대로 해보면 돼요. 그래서 on 하면 오른쪽 날아가고 off 하면 원위치. 그래서 요거까지 너네가 해보면 돼.